자, 4번 봅시다. 자, 다음 자료를 참조하여 수익 배당금액 명세서에 내용을 추가하여 작성을 완료하고 필요한 세무조정을 하시오입니다. 자, 이 문제는 그 이중과세 방지를 위해서 이제 지주회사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중복되어 있는, 그러니까 배당 자체가 이 법인세에서 중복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중복이 되는 경우에 대해서 배제를 하기 위해 익금불산입을 시켜주는 그런 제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 이 문제는 수익배당 금액 명세서는 제가 60회차부터 보았을 때는 이 형태에 대한 문제가 나온 바는 없습니다. 그래서 처음 출제된 파트이고요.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 생각해 보면은 이 법인세에 대한 범위가 점점 넓어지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점점 넓어지고 있고요. 아마 배워야 될 부분이 조금 더 많아지고 있지 않는가라는 그러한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항상 4번 문제에서는 항상 이 회차에 대해서 지금 이제 8월달 분이죠. 이 문제가 이제 97, 8월달 분이죠. 8월달 분이기 때문에 항상 4번의 문제는 늘 새로운 거였어요. 늘 새로운 거. 그러니까 업무용이라든지 아니면은 항상 늘 새로운 거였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에도 뭐 수익배당 금액 명세서 또 새로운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4번 문제는 늘 새로운 문제를 꼭 하나 출제를 하지 않는가라는 그런 생각을 또 한번 해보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는 이중과세 방지 목적입니다. 이중과세 방지 목적을 위해서 익금 불산입을 시키고 있고요. 그러니까 배당에 대한 지분율만큼, 그러니까 익금 불산입을 시키고 있고, 요거는 유형 자체를 자산하고 부채의 변동이 없기 때문에 기타로 요렇게 세무조정을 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배당 자체는 유보가 나올 수가 없어요. 본래 사외 유출이기 때문에 유보가 나올 수가 없고요. 그래서 기타로만 세무조정을 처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수익금액 명세서, 즉 수익배당 금액 명세서에 클릭합니다. 자, 수익금액 명세서를 클릭하시면은, 자, 법인명을 먼저 입력합니다. 이 문제에서는 1번부터 3번까지 요거를 골고루 보셔야 돼요. 자, 법인명입니다. 주식회사 한다. 주식회사 한다는 일반 법인이기 때문에 기타 법인으로 봅니다. 그래서 2번으로 해주고요. 사업자 번호는 10685-32321로 해주시고요. 소재지는 자, 서울시 영등포구 국제금융로 8로 해주고요. 대표자는 김서울입니다. 김서울. 발행 주식 총수는 6만 주, 지분율은 모두 갖고 있습니다. 100%입니다. 자, 그 다음에 주식회사 간다입니다. 자, 간다는 주권상장법인입니다. 비고란에 보시면은 주권상장법인이고요. 자, 사업자번호 입력합니다. 자, 소재지 입력합니다. 자, 대표자는 이인천입니다. 자, 발행주식 총수는 자, 100만 주로 하시면 되고요. 지분율은 0.5%입니다. 자, 발행주식 총수가 5,000주로 하시면 안 돼요. 요거는 보유 내역이고요. 발행주식 총수를 100만 주로 돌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3번 라인인데 수익 배당금 및 입금불산이 금액 명세입니다. 자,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여기에서 주식회사 한다 입력해 줍니다. 배당 금액은 얼마냐면은 여기 배당액 적혀 있어요. 500. 입금불산이 비율이 나옵니다. 입금불산이 비율은요, 어디에서 보시냐면은 우리는 지주회사가 아니라고 돼 있어요. 지주회사가 아니고요. 유동화 전문이나 지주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이 라인에서는 입력을 하진 않고요. 여기에서 입력합니다. 일반법인 수익배당금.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은 김서울 같은 경우에는 주권상장법인이 아니죠. 그래서 기타 법인으로 이렇게 보고요. 한다 같은 경우에는 주권상장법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 입력을 하실 때 비율 꼭 잘 보셔야 되고요. 자, 기타 법인에 해당하는 한다는 100% 갖고 있습니다. 확인. 자, 눌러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지급이자는 없습니다. 그래서 나머지는 없고요. 그래서 입금 부산입 금액 500 관련해 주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주식회사 간다. 배당 금액은 얼마냐면은 75만원입니다. 입금 부산입 비율은요, 주권 상장법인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게다가 0.5% 밖에 없어요. 그래서 30% 미만으로 보고 있습니다. 확인 눌러줍니다. 자, 입금 부산 대상 금액은 22만 5천원 요렇게 나오시는 것을 확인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에 조정 등록을 클릭합니다. 자, 조정 등록 클릭하시면은 수익 배당금 각각 입력을 합니다. 주식회사 한다의 수익 배당금 얼마냐면은 500. 자, 기타로 해줍니다. 그 다음에 주식회사 간다의 수익 배당금 얼마냐면은 22만 5천원. 요것도 기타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